작가님, 혹시 안에 계시면 제 얘기 좀 들어주실래요? 전요, 집안 사정 때문에 이 일을 그만뒀었거든요. 근데 한 달 전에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. 이 년 만에요. 제가 이 출판사 들어오기 전에 면접 보러 다니면서 하, 진짜 어디든 나 뽑아주기만 하면 열심히 할 자신 있는데 이러면서 엄청 기도했었거든요. 근데 막상 합격하고 나니까 겁이 나는 거예요. 나 진짜 잘 해낼 수 있을까? 못 해내면 어떡하지? 뭐 이런 거요. 근데 이런 마음이요, 그냥 한 발자국 앞으로 나오니까 자연스레 사라지더라고요. 두려움도 사라지고 점점 잘 해내고 싶은 마음만 남더라고요. 하, 별것도 아닌데 괜한 걱정했나 이런 생각도 들면서 그때부턴 일하는 게 다시 손에 잡혔어요. 다행히 지금은 일하는 게 재밌어요. 이렇게 작가님 책 마케팅도 맡게 됐고요. 저요, 정말 열심히 일할 거예요. 작가님, 작가님 책 정말 좋아요. 꼭 출판돼서 많은 사람들이 읽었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!